너 무슨 일 있어?
네? 아니요, 저 지금, 아니, 제가 어제 공포영화 봤거든요? 언니, 폴터가이스트 알아요?
그게 뭐야?
아, 그게, 어, 폴터가이스트 현상이라는 걸 주제로 만든 공포영화거든요. 근데 제가 그거 어제 시리즈물인데 한 편을 봤어요.
음,
제가 한 편을 봤는데 그 현상이 뭐냐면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다가 물건이 막 혼자 떨어져. 아니면은 막 정체 모를 막 소리들이 들려. 어, 이런 막 초자연적인 현상 있잖아요.
응.
그거를 다룬 영화인데 막 약간 애나벨 마냥. 뭔지 알죠? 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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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건데 그게 이제 찾아보니까 이제 영화를 보고 좀 찾아봤어요, 네이버로.
어어어, 알지, 알지, 알지. 어, 응.
찾아봤는데 이제 그 영화에 저주가 있대요.
무슨 소리?
근데 저주가 어 거기에 나온 시리즈물에 나온 배우들 네 명이 사망을 한 거야.
어, 대박.
네 명이 사망을 하고 또 일 편이 끝나고 일 편 때 지은 집이 있거든요.
응.
그 집이 갑자기 막 지진으로 무너지고 그 촬영 중에 엄청 기이한 현상들이 많았대요. 막 정전되고 막 그랬대요.
어, 재밌다. 더 얘기해봐.
근데 그랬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그, 어, 인형이 남자아이 목을 조르는 씬이 있어요, 영화에.
어, 어, 그랬는데. 응, 응.
근데 그때 갑자기 인형이 기계거든요. 근데 기계가 오작동하면서 그 남자아이를 죽일 뻔했다는 거야. 어, 뭐 그런 사고가 있었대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그거를 어, 저주라고 생각을 해서 왜 저주가 일어났을까를 이제 파헤치기 시작한 거지. 응.
너무 재밌다. 근데 너는 안 본 거야?
어, 근데
뭘 본 거야?
들어봐요.
알았어.
근 이거 다 하고 얘기해줄게요. 근데 내가 그 저주의 이유가 그 영화에서 해골이 나오거든요.
알았어, 알았어.
근데 해골을 실제 해골을 쓴 거야.
응.
그러니까 원래는 막 플라스틱 해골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써야 되는데 제작비 절감하려고 실제 해골을 갖다 쓴 거야.
그걸 어디서 나서 해골을 갖다 썼대?
모르지. 근데 그
그러니까 원유대사 해골물 같은 거네.
아니,
아니
아, 미안해. 갑자기 생각났어.
몰라.
알았어.
먹진 않았으니까 해골물은 아닐걸?
알았어.
어, 근데 그랬는데 이제 해골을 실제 해골을 갖다 써서 그 해골들의 저주다라는 막 말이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겠다.
음.
응.
그래서 내가 해골 꿈을 꿨어요.
해골이 어쨌는데?
에?
안녕.
아,
무슨 또 해골이야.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어.
어, 감독님 여기 앉으세요. 여기 가운데.
얘들 또, 또 갑자기 해골이냐? 뭐, 뭐, 무슨 얘기하는 거야?
아니 제가요 그 어제 감독님 폴터가이스트 아세요?
어, 어. 알지?
어? 제가 그거 봤거든요. 근데 그거 제가 무서워서 네이버로 막 찾아봤어요.
어, 응.
근데 저주가 있더라고요.
음, 그런 얘기들은 있지. 어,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어. 내가 아는 얘기도 있고. 어, 아니, 아니, 얘기 마무리해. 괜찮아, 괜찮아. 나도 한번 들어보자.
근데 그랬는데 이제 실제 해골을 써서 그랬대요.
어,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저주에 대한 말이 막 확신으로 됐었었는데 한 심령 연구가가 이런 말을 했대요.
음,
한 번이면 사고인데 이게 연속으로 발생하면 그게 저주라고.
음. <laughs> 그렇지, 그렇지. 나도 영화 찍으면서 있을 것 같니, 없을 것 같니?
아니실 것 같아요.
맞아. 내 영화 찍으면서도 진짜 있었던 얘기야. 어, 일단은 조감독 봤냐?
아니.
아니요, 못 봤어요.
이 새끼 안 왔지?
네.
이 새끼를 먼저 죽여버려야 되겠다. 조주고 뭐고.
아유,
이 새끼 아주 이 새끼.
아, 무서운데?
아, 가만히 좀 있어, 씨. 여보세요? 지금 오라고요? 아, 그럼 우선, 아이씨, 바쁜데 지금, 씨. 아이, 잠깐만요.
Let's go.
아, 씨. 야, 아, 맞다. 아이씨, 아, 아이고, 아이고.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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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아씨, 감독님 갑자기 전화해서 가만히 있어, 개새끼야, 이거.
Damn, ain't that great.
씨, 쌈장 발라 까고 이게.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에이씨. 아유.
어, 알았어. 응, 빨리 와. 응, 얘기해. 오늘은 뭐 이런 얘기는 한번 하면서 좀 구라 좀 풀어, 풀어볼까? 어, 너희들 먼저 얘기해. 내가 나중에 깜짝 놀랄 걸 얘기해줄게. 아니, 그 진짜로 내가 촬영하면서 진짜 있었던 일이야.
오, 재밌겠다.
너희들 거 다 듣고, 음.
아니, 도성이한테 아까 화내시건 무섭던데 저희 얘기 재미없으면 저 저희한테 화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laughs> 대신 재밌게 해야 된다.
무서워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음, 그래.
그럼 윤호부터 얘기해봐.
또 그 뭐지, 영화 소품 먹으면 재수 없다는 거 아시, 아시죠? 그 식사.
어, 진짜? 나 몰랐네.
그래서 내가 이문화인가?
아니 그 <laughs> 드셨어요? 영화 소품 밥 먹으면 안 된다고.
많이 먹었어. <laughs> 어.
그거 안 된다 그래.
그게 왜 그러냐면 자꾸 애들이 그 뭐야 음식 그 소품 있거든.
그거 먹으면 재수가.
이것도 자꾸 집어먹으면 연결 튀어요 이게.
아,
아, 그죠.
조명하러 갔다가 하나 딱 집어먹고 저쪽 가면 이거 연결해야 되는데 어이? 보면 없어지는 거야. 그래서 먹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아, 저
아,
저주는 아닌데?
어,
아니 진짜 저주라고 옛날에 그랬었어.
어, 그런 얘기는 산 놈을 저주해야지.
음.
알기로는 누구지? 그 어떤 영화 배우가 총이 발사돼가지고 죽은 사건도 있었는데.
이 사람 아들?
아, 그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너랑 나랑 같이 연습할 때 리허설 할 때 오케이 자 빵 알겠지 이렇게 하는 거야 하는데 갑자기 똥 나온 거야.
음.
근데 나 죽어?
또 죽었어. 그래서 이게 안에 실탄이 있어가지고
왜? 어떡해?
뭘 어떻게 해?
죽은 거야?
일부러 넣은 거 아니야?
보람상 주지 뭐.
어떡해?
끝난 거지.
어떡해?
어, 그러니까 근데 아마 그 나이가 이소룡이 사망했던 나이랑 비슷할걸요?
그냥 죽었어 그냥. 니들 이소룡 모르지?
어, 알아요.
아비오 이거밖에 몰라.
그래, 아비오 그거야. 그래. 걔 아들이 죽은 거야. 근데 그걸 미리 누가 얘기를 했다는 거야.
누구야?
그래서 이소룡이 홍콩에서 미국으로 간 이유가 그 저주에서 풀리려고 혹시나. 근데 그 저주에 맞게 똑같이 된 거지.
어머.
내 말 맞지?
전 옛날에 근데 이소룡이 나이트클럽에서 총 맞아 죽었다고 들었었는데 그게 아니 뻥이구나.
아, 이거 다 뻥이야. 어, 많아. 그 사람에 대해서 그 아무튼 많아.
그러니까
뭐 애들 마피아하고 뭐 연관돼 있다는 등, 사마피아하고 연관이 돼 있다는 등. 그래서 결국은 헐리우드도 죽지.
그러면 그 총 쏜 사람은 잡혀가요?
왜 잡혀가요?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다 공포탄을 넣어야 되는데 그 실탄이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그럼 그 실탄을 누가 그 계획하에 넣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그 음모, 음모론이 굉장히 많아. 그래서.
어떡해?
근데 공포탄이랑 실탄이랑 실제로 큰 차이 없어요. 보면 실제로 보면.
그렇지, 그렇지.
아, 진짜?
어.
막 그런 일이 있었지. 이소룡에 대해서
아유, 죄송합니다.
이 새끼를 그냥 저주를 저주를 내려버릴까 보다.
아, 죽기 싫어서 왔잖아요. 뭔 갑자기 이렇게 저주예요?
너 왜 자꾸 늦니?
아, 그런 일이 있어요.
얘 지금 나한테 대든 거지.
네.
네.
어, 무서운데요? 이제 총만 갖고 오면 될 것 같은데? 오징어 게임처럼.
아니, 그런 일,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왜 있냐고 물어보잖아 내가.
오늘 모이는 날이 아니잖아요.
모이라 그랬으면 와야지. 깜빡했지 너?
아니요.
아니야?
오늘 휴일 아니에요?
내가 다 러시안 룰 해야겠다 이거.
야.
여기 갖고 와, 갖고 와.
어, 계속 얘기. 그럼 어, 네 주제가 뭔지 모르지 지금.
네.
그냥 우리들끼리 그냥 농담 따먹기 하는 거야.
네? 뭔, 뭔 얘기 아니요?
저주. 영화에 대한 저주.
영화에 대한 저주?
그렇지. 영화 찍으면서.
아.
지금 이제 아주 재밌게 하고 있는데 네가 새끼야 맥을 끊어버린 거야. 처음부터 하든지.
메이크업.
그러면 지금부터 다시 하면 돼요?
네가 그 분위기 어떻게 살려? 살릴 수 있으면 살려봐.
오빠 뭐 알아요?
아, 나도 영화 하는 사람인데 알지.
오.
아니 얘기는 다음에 듣고
오.
네.
다음 누구 누, 누구 누구 어
어, 언니.
아, 저 먼저요?
어.
먼저
그러면은 그 전설적인 히어로 영화인데
응.
히어로? 음.
저주를 받았다는 얘기가 있어요.
왜요?
그 사건이 되게 이것저것 많이 일어났는데 일단 이천칠 년도에 그 영화 특수 효과 제작하시는 그 스태프분이 죽어요.
이천칠 년.
교통사고로. 그러니까 차량에는 문제가 없었는데 이제 영화 리허설 도중에 이제 그 동선 체크하는 와중에 나무를 들이받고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합니다.
응?
음. 우리나라 얘기는 아니지?
아유, 어, 특효팀이.
특효팀이? 어.
그리고 그 다음 연도 이천팔 년도에 이천팔 년도 일월에
나무를 들이받았다고요?
음.
레전드 조커로 유명한 배우 누군지 아세요?
아,
아, 히스레저.
어, 히스레저.
히스레저.
히스레저가
히스레저.
아,
죽은, 죽은 채로 자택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이 돼요.
아, 음.
음.
그래가지고 그러고 그 다음에는 진관희라고 홍콩에 있는 배우인데 그 배우가 스캔들이 엄청 크게 휘말려요.
음. 스캔들레.
네. 사생활 관련된 사백여 장의 사진이 갑자기 유포가 되고 그 사진들은 전 여자친구들이랑 찍은 사진.
어.
아, 진짜? 사백 장이나?
사백여 장이 유포가 돼서 그 전 여자친구들이 다 고소를 해가지고
음.
와, 아찔하다.
재판장에 서고 그래서 그 진관희 배우의 이제 결혼을 약속한 여자친구랑은 파혼을 당해요.
음. 음.
다 할만하네.
그리고 다음에 또 있어요.
음.
그 다음 달에 모건 프리먼 배우님이 이혼 발표를 해요.
네, 너무 유명하시죠?
음.
근데 그게 교통사고가 났는데 모건 프리먼 배우님이 그 교통사고에 조수석에 여자친구가 타 있었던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극적으로 살아났는데 여자친구가 있다는 사실이 밝혀져가지고 와이프한테 이혼을 당합니다.
음.
어허.
그리고 지금 말하려고 하는 그 영화의 개봉일 당일날 크리스찬 베일 그분이 당일날 경찰 조사를 당해요.
베일.
죄명은 폭행죄.
왜요?
엄마랑 누나를 폭행했다는 그 죄로 끌려가서 아니 들어봐세요.
진짜로 때렸어요? 네.
<laughs> 끌려가서 조사를 받는데 크리스찬 베일은 아 자기는 폭행을 한 적이 없다 라고 반박을 했고 근데 경찰의 말로 따르면 누나가 크리스찬 베일한테 십만 달러만 빌려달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크리스찬 베일이 화를 내면서 엄마랑 누나를 밀쳤대.
어, 어. 일억 사천? 와.
그래가지고 그런 일이 발생을 했는데 이 영화는 어떤 걸까요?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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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다크나이트가 저주받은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주받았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뭐 다크나이트.
네,
계속 일어난 이 사건들을 얘기한 이유가 다 다크나이트의 관련자들,
네. 그런 것 같아.
배우들이고 스태프들이고 이런데
감독 이름도
뭔데?
크리스토퍼 놀란.
논란!
여보세요? 너 뭐야?
그게 우리가 봤을 때 우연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희한하게 우연히 그렇게 아구가 맞을 수는 없는 거잖아.
그죠. 그건 말이 안 되죠.
나는 사실 좀 그런 거에는 좀 그러는데 내가 눈으로 본 것도 있어.
어? 그것도 네.
내 영화 찍을 때인데 이건 진짜 믿거나 말거나야. 영화를 찍는데 내 뒤에 제작 부장이 있어. 그 모니터가 이렇게 있어. 세대가. 그 스크립트 보는 거고 내가 보는 거고. 그 모니터 저 현장 편집한테 한번 돌려봐라 그래서 돌려서 찍은 걸 보고 있는데 저쪽에 기둥이 이렇게 세트장 보면 기둥이 있잖아.
응.
그냥 그냥 기둥이야. 뚱뚱 있어 기둥이.
음.
그러니까 아무리 처음 왔던 스태프들도 내 눈에 익잖아. 우리 스태프들은.
네. 네.
근데 우리 스태프이 아닌 사람 같은 사람이 있는 거야. 키 좀 자그마한 애거든. 그럼 모니터를 보다가 제가 기둥으로 쑥 들어간다?
네.
들어갔으면 어떡해?
나와야죠.
어, 나.
안 나와. 들어가서. 어? 계속 모니터 보면서 계속 봤어. 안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뒤를 쑥 봤지. 그랬더니 얘도 그걸 보고 있었던 거야. 너도 봤지? 그때 자기도 봤대. 우리 스텝이냐? 스텝 아닌 것 같다는 거야. 야, 근데 왜 들어간다 안 나와? 그래서 얘가 먼저 간 거야, 저기를. 감독님 없는데 그런 거야.
네.
내가 일어났지. 갔어. 진짜 없어, 뒤에.
어이,
아무것도.
바라시아로 갔나?
내가 봤을 땐 처음 본 사람이야. 우리 스텝 아니야. 스텝이면 내가 기억하지.
그렇지, 기억하시지.
내가 그날 이제 이렇게 바시락만 해도 무서운 거야. 얘는 진짜 너무 놀래갖고 얘 나중에 촬영하다 집에 들어갔잖아.
아, 무서워서.
어, 그리고 얘 그 다음 해 찍고 그 다음부터 안 나왔어.
그럼 귀신이에요?
모르, 나 내가 봤을 때는 누가 보면 이거 뻥이라 그럴 거야.
어, 어디 세트, 어디 세트장?
진짜. 거기가 스튜디오야. 어, 어, 어.
스튜디오.
근데 거기 불이 났어. 그 전에.
아,
그래서 세 명이 죽었대, 거기서. 그리고 다시 리모델링을 한 거거든. 그리고 우리가 처, 처음 촬영하러 그쪽에 간 거야.
<gasps> 원혼일 수 있겠다.
그 중에 하나네.
그럼 죽은 사람 중에 한 명 아니야?
그럴 수 있지.
내가 그래서 더 알아보려고 그러다가 안 알아봤어. 무서워서.
더, 더 파면 안 될 것 같은데.
한 일주일 정도는, 한, 무려 한 십 일 정도 될 거야. 잠을 못 자겠는 거야. 이게 가위가 눌려갖고.
음, 못 자죠, 당연히.
누가 이렇게 눈 감고 자고 있으면 머리카락이 내 얼굴에 이렇게 떨어지는 거 같고.
우와! 근데 감독님 가- 하필 그때 스릴러 하실 때였잖아요.
<laughs> 그치? 그때 스릴러 할 때지. 근데 너 저기 양수리 세트장 있잖아.
아, 아.
거기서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얘기들이 많아.
거기는 아주 이야기 촌이죠.
그렇지. 정말.
예, 거긴 좀 많죠.
그래, 스릴러와 스릴러 영화나 호러 영화를 찍을 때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해.
어, 두물머리.
나는 직접 겪었다니까? 지금도 나는 지금도 그 생각하면 머리에 쭈삣쭈삣 서.
어,
아니, 갔는데 나와야지 왜 안 나와?
응, 그치, 그치.
그치, 맞지.
어.
아, 저도 이게 동감을 하는 게 저도 여러 현장을 돌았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제가 처음으로 단편을 찍었었는데 하필 오컬트를 찍은 거예요.
음.
음.
막 피 다 뿌리고 양머리 막 세워두고 태운 거 막 올려두고 저희는 막 시체 죽은 그 시체 처리반이어가지고 그 구더기도 막 뿌- 뿌려놨거든요.
음. 어.
근데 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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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뭐야?
어.
야, 씨.
폴터가이스트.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it.